자, 먼저 지금 lure of shadow banking인데 이 lure가 유혹하는 거잖아. 그지? 특히 이제 나쁜 것이 함정을 이렇게 걸어놓는 거를 lure라고 해요. 자, 그래서 이제 shadow banking이라고 지금 나와 있는데 이 shadow에 대한 뜻을 조금 적어볼까? 이것만 빨리 적어볼까? Shadow. 그러니까 shadow 하면 그림자잖아요. 그러니까 안 보이고 모호한 그런 개념인 거예요. 뭐, 그러니까 그림자니까 실체가 없는 거죠. 그래서 unsubstantial이라는 의미도 있고 실체가 없으니까 예림아, 내가 너희 그림자가 되어줄게. 뭐 하는 거예요? 보호해준다는 거잖아. Protection 또는 shelter의 뜻도 있다는 얘기야. 그치? 그리고 뭐 foreshadowing 해서 전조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라고 할까? 불안의 그림자가 다가오고 있다. 뭐 이런 거 있잖아. 그치? 앞으로 너희 미래에 어둠의 그림자가 다가올 거야. 그래서 omen이나 이런 것도 있고 protection이라는 의미도 있어요. 부모님의 그늘 아래서. 그치? 그러니까 아무튼 간에 이런 많은 뜻을 가지고 있는데 기본적으로는 안 보이고 모호한 개념이라는 얘기예요. 이제 그림자라는 곳이 어둡고 암울하고 불분명하고 또 조금은 굉장히 뭐라고 할까, 부정적인 측면을 가진 측면이 강한 거죠. 이런 shadow, 그늘 속에서의 은행이야. 그래서 shadow banking system 하면 뭐냐면 그러니까 여기도 이제 shadow banking이 나오는데 shadow banking system이 가짜예요. 가짜 은행이라는 뜻이죠. 그치? 그래서 유사은행, 그래서 pseudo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거고.
저기 pseudo가 무슨 뜻이에요?
어? Pseudo, 가짜의. 그래서 pseudo science 하면 유사과학이라고 하잖아. 그치? 뭐 예를 들면 어떻게 할까? 내가 너의 머리를 만져주면 머리가 좋아져. 나 머리 손에서 전기가 흘러 뭐 이러는 거지. 그치? 자, 그림자가 상징하는 게 뭔지 반드시 알아야 돼. 그러니까 실체가 아니고 비슷하긴 하지만 실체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shadow boxing 하면 뭐야? Shadow boxing.
그런 거 안 들어봤어? Shadow boxing? 권투 선수가 진짜 상대편이 있는 것처럼 생각하고 복싱하는 거. 그럼 shadowing 기법은 들어봤어? Shadowing 기법. 그런 말 안 들어봤어? Speaking 할 때 speaking 같은 거 연습하잖아. 그러면은 앞에 사람이 있는 것처럼 생각하고 speaking을 하죠. 그걸 shadowing 기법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아무튼 이제 여기서 쓰인 것은 가짜라는 뜻이고 다 읽어봤지? 상윤 읽어봤어 이거? 어. 건전한 규제를 받지 않는 은행. 밑줄을 꺼볼까? 돈 빌려본 적 있지? 친구한테 돈 빌려본 적 없어? 누구한테도? 그럼 엄마한테 돈 빌려본 적 있지? 그런 것들도 다 shadow banking에 속하는 겁니다. 제2금융권, 우리가 알고 있는 제2금융권, 뭐 지금은 뭐 보험회사에서도 이제 돈을 빌려주기도 하죠. 이제 그런 것들을 다 이제 shadow banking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은행이 아닌 은행 이외의 다른 곳에서 금융 거래를 하는 거죠. 대차 거래를 하는 거를 전부 다 shadow banking이라고 하고, 그러니까 얘네들이 기존에 있는 어떤 은행을, 그러니까 기존 전통적인 은행이 무너지면서 얘네들이 점점 금융시장에 나타나고, 그래서 금융상품을 잠식하고 이제 이러면서 문제가 많이 생기는 건데, 사람들이 비싼 은행 이자를 주면서 은행에서 안 빌리고 왜 이런 데서 돈을 빌릴까요? 은행에서 빌리면 되는데.
많이 안 빌려주죠.
그렇지. 일단 많이 안 빌려주죠. 절차가 까다롭고, 그지? 그래서 특히 이제 은행에 중국이 이제 많이 문제가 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우리 한국에서도 여러분들 어렸을 때야 사람들 막 뉴스에 나오는데 은행 앞에 줄 서 있고 그런 거 봤나? 왜냐하면 은행이 망했어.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내가 대부업을 해. 뭐 러시앤캐시 하십니다. 러시앤캐시. 이제 제2금융권이라 그러지. 그러면은 나한테 돈을 맡길 거 아니야. 이자가 좀 세죠. 지금 은행에 돈 넣으면 이자가 없어. 거의 없어요. 근데 나한테 돈을 맡기겠지. 그럼 나는 그 돈을 갖고 돈을 맡기면 이자를 좀 많이 불려주는데 그냥 불려주는 게 아니거든. 나는 이거를 가지고 딴 데 또 투자하는 거예요.
돈 여기저기 받은 거를 딴 데 투자를 했는데 망했어. 그럼 못 주겠지. 그럼 문 닫아야지. 그럼 못 받는 거야. 그래서 사람들이 그 돈 받으려고, 그러니까 이제 예금 보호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은행에서 돈을 맡기면 5천만 원까지는 보호를 해줘. 그 이상은 망해도 5천만 원까지는 보호를 해주는데 얘네들도 그럼 이제 그냥 문 닫아버리면 돈 못 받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은행 앞에 막 달려가죠. 돈을 뽑으려고. 그것을 banking run이라고 합니다. Banking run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어려서 아직 못 봤구나. 그런 몇 년 전에 나는 뉴스에서 본 적이 있어요. 그래서 돈 빼달라고 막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게 중국이 지금 우리 세계 경제를 좌지우지하고 있는 상황인데 중국에서 대출받기가 너무 어려워. 그러니까 문턱이 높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사금융이 굉장히 많아요, 중국에는. 그러니까 이렇게 예를 들어서 물류업 하다가 돈 좀 생기면 은행 세우는 거야. 대부업 하는 돈 받아서 또 어디 투자하고 그러다가 망해버리면 이제 중국 경제가 흔들리면 세계가 어떻게 될지 모르는 그런 상황인 거죠. 그래서 굉장히 이런 위험한 상황 또는 세계 경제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는 위험 신호다. 저 shadowing banking이 많다라는 것은 그런 얘기를 이 지문에서는 하고 있는 겁니다. 됐죠? 은행에서 돈을 나중에 이제 빌릴 기회가 있어요. 장가갈 때 이제 뭐 전세 대출 뭐 이런 것들, 그지? 그러니까 봉급이 얼마냐 이거야. 너희 연봉이 얼마냐? 그래서 1,000만 원이다. 그러면 600 빌려줘요. 60%. 그럼 빌려갖고라도 해야 될까? 집 없으면 못 살겠다는데 돈은 없고 그러면은 빌려야 될 거 아니야, 그지? 그래서 지금 그렇게 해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빚 갚느라고 지금 살기가 굉장히 힘들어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그래서 이런 게 배경이고 우리 그 뒤에 부분 넘겨볼까? 그 다음이 뭐냐 하면, 그러니까 이제 번듯한 은행하고 유사 금융권이 경쟁을 하면 점점 진짜 일반적인 은행이 힘을 잃어가고 있는데, 그치? 왜 그러면 힘을 잃어가는지 원인 분석을 하는 한 단락을 집어넣은 거예요. 다음 독해에서는. 자, 다시 이제 단어 봅시다. 요거만 안 읽어도 되지? 단어.
뭐 깨끗해?
이거 다음
어디 보자. 아니, 봐봐. 이것도 안 읽어보고 답만 썼어? <laughs> 자, reading point 먼저 읽을게요. 신흥시장의 shadow banking. 우리 신흥시장 했어. Emerging market. 그지? 의해서 세계 경제의 가장 커다란 위험으로 지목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lure, 유혹인데 seduction이라고 나와 있죠. C가 apart예요. duck이 끌고 가는 거죠. 그러니까 예림이가 집에 가면은 야, 이리 와. 집에 가는 길에서 떨어뜨려서 끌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유혹하는 거죠. Avert. 우리 avert는 뭐야? 어떻게 외우라 그랬어? 이거죠. Turn away. 이거야. 얼굴을 돌리는 거죠. 그러면서 공격을 막고 그래서 그 공격을 피하는 거야. 이게 avert고요. 그러니까 A가 A, B가 축약된 거고 away거든. 멀어지는 거죠. Avert turn이죠. Avert는 그러니까 turn away예요. 그런데 ward 또 off 또는 fend off 별표하고요. 막다, 예방하다, 막다라는 뜻이죠. Ward off, fend off. <coughs> Watchdog도 우리 시사독해에서 굉장히 많이 나오는 거예요. 감시자. 자, emerging market, 급속히 성장해가는 신흥시장이라 그랬죠. 그래서 브릭스 국가라고 얘기를 합니다. 브릭스 국가. 브릭스 국가. 그래서 저번에 브릭스 펀드에 대해서 얘기를 했었죠. 여기 앞자만 딴 거야. 됐죠? 그리고 뭐 인도네시아하고 멕시코도 지금 떠오르고 있는 중에 있고요. 자, credential, 얘는 증명서죠. 자격증. 그러니까 학교에서 나중에 이제 대학 들어갈 때, 입학할 때 credential을 다 붙여라고 얘기를 해요. 그럼 졸업장, 뭐 성적증명서 안 붙여도 돼. <laughs> 성적증명서 아직 모르지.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laughs> 내가 가정통신문을 읽어보니까 마음이 아프더라. 자격증 이런 거 다 갖다 붙이면 되는 거야. Credential. 다음에 bogeyman이 있는데 bogeyman 악귀라는 뜻이에요. 어떻게 생긴 건지 아나?
뭐 이런 거 본 적 있지? 이렇게 하고 눈이 이만해갖고 아 이렇게 해갖고 막 목 같은 거 막 박혀있는 그림. 좀 이상하다. 아, 내가 이 그림을 찾았는데 못 찾았어. 그래서 이제 악귀, bogey, bug, 다음에 우리 버글린, 고블린 하면 뭐야? 고블린. 고블린. 어?
저거 스펠링 아니죠?
고빈 L 아니에요?
고블린. 고블린. 도깨비죠. Hobgoblin도 악귀라는 뜻이에요. 이것도 하나 더 추가를 하고, Hobgoblin. 다음에 뭐 explosive는 이제 폭발물, 명사로 쓰이면 폭발물이고, 자, other than 봅시다. other than. 제외하다라는 건 다 알고 있고요. 무엇 무엇과 다르게라는 뜻도 있다는 거 하나 더 알아두고요. 뭐 예문을 보면 한 명의 자매를 빼놓고는, 제외하고는 그녀는 가까운 친척이 없습니다. 다음 there is no way out. 비상구가 없어요. 다른 비상구는 없습니다. 비상구를 빼고는 다른 출구는 없습니다. Fire escape도 비상구예요. Way out 출구. 다음에 조금 올려줘봐. Reckon이라는 단어는 생각하다, 계산하다죠. 생각하다, 계산하다. 다음에 account for는 설명하다라는 뜻이 있고 무엇 무엇의 원인이다. 즉 어디에 대한 책임이 있다. 그런데 make up의 뜻이 있습니다. 구성하다, 차지하다. 보통 얼마 얼마의 비율을 차지하다라는 뜻으로 많이 외우죠. 언제 이런 걸 쓰냐면 account for 다음에 숫자가 나올 때예요. 숫자, 뭐 퍼센트 이런 것들이 나오면 이제 이런 의미를 갖게 되는 거지. 자, 살짝 올려서 문제를 먼저 볼까요?
문제를 보면 누구야? 마크 카니의 태도는, 마크 카니의 태도. 얘는 글쓰기 태도가 아니야. 마크 카니의 태도를 물어본 거고요. 얘는 몇 번? Sarcastic은 무슨 뜻이에요? 빈정대는, 비꼬는, 굉장히 마이너스한 겁니다. Sarcastic. 자, 다음에 절대로 답이 안 되는 게 지금 몇 번 있을까? 절대로 C죠. 무조건 답이 안 되는 거예요. 태도에서. 왜? 무관심하면 말 자체를 안 해요. 그러니까 뭐 apathetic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 그치? 뭐 ambiguous 이런 것들은 답이 될 수가 없습니다. 저 태도에 대해 태도를 물을 때 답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작가의 태도에 있어서 무조건 답이 안 되는 거 저거 좀 기억을 해주고, 다음에 laudatory는 칭찬하는 이죠. 칭찬을 하는 이고, cautionary는 무슨 뜻이에요? Warning의 뜻입니다. 주의를 주는, 경고하는 이런 뜻이야. 얘랑 비교할 게 cautious죠. 얘는 자기가 조심하는 거예요. 자기가 조심하는 이고, cautionary는 누군가를 남에게 조심해 하고 경고하는 거죠. Cautionary하고 cautious하고, 그러니까 얘는 한마디로 careful이고, 그치? 그래서 얘는 뭐 결과적으로 얘기하면은 저기 shadow banking이 점점 늘어나고 있는데 위험한 일이다라고 경고를 하고 있는 거고, 그 다음에는 얼마를 차지하다라는 의미로 C번이 blank 안에 들어가는 거죠. Blank 안에 account for 들어가는 거는 굉장히 많이 나오는 문제 중에 하나입니다. 자, 뭐 바로 들어가면 되지? 어우, 조그마네. 조금 더 크게 해줄 수 있어?
어떻게
150으로 한번 맞춰봐.
안 보여요.
위, 위, 위에.
내가 맞춰줄게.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이거?
어, 눌러.
눌렀는데.
막 눌러.